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시설공단 마이너스 65kg급 임정섭 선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리고 cable press down 같은 경우는 코어로 일단 중심을 잡고요. 코어로 최대한 중심을 잡고 상완 3두의 장두 쪽에 좀 포커스를 잡고서 최대 근육을 동원시키는 그런 훈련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만의 그냥 노하우라고 말씀을 드리자면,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가장 중요한 거는 통제인 것 같아요. 근육의 신전을 할 때 얼마큼 통제를 하느냐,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그 부위, 해당 부위를 얼마큼 동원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관건인 것 같습니다. 케이블 컬도 제가 어깨가 지금 좋지 않아서 통증이 없는 각도로 최대한 최대 신전에 집중을 좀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수축하는 데 집중을 많이 했지만 무게는 중요하다라는 갑론을박이 많잖아요. 저만의 노하우 같은 경우는 적당히 제가 들 수 있는 무게로 최대한 집중해서 그 근육을 최대한 그 해당 부위에 집중을 해서 그 통제하는, 동원하는 근육들을, 그런 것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. Preacher curl은 이제 상완 이두근의 이제 밑에 부위의 훈련을 중점적으로 하기 위해서 하는 운동 종목 중에 하나이고요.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해당 부위인 것 같아요. Preacher curl은 아무래도 이두근에 고립을 시켜서 그 해당 부위에 집중을 하는 건데요. 이제 등이라든지 등 광배근이라든지 어깨 부위라든지 이쪽 근육군들을 동원을 해갖고 힘을 분산시킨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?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최대한 그 해당 부위들은 그냥 중심만 잡아주는 역할만 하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해요. 해당 부위의 타켓은 마찬가지예요. 예, 거의 맞다고 볼 수 있는데요. 가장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아요. 덤벨 컬을 한다 해도 이제 그 각도에 따라서 그 사람마다 골격과 체형이 다 다르듯이 내가 어떤 각도로 어디에 위치에 포커싱을 맞춰서 최대한 그 부위를 동원시키느냐, 그 부위에 포커스를 맞춰서 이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거는 좀 다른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 이야기를 하자면. 그래서 저는 둘 다 같은 부위 하부 쪽에 좀 신경을 많이 썼어요.
가장 중요한 거는 다치기 전에, 부상이 오기 전에 그걸 얼마큼 사전에 예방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약하자면 부상이 오기 전에 이런 용품들을 활용해서 부상을 최대한 방지하는 게, 그리고 한 가지 더 보태자면 중량을 많이 다루는 것보다는 이제 통제를 할 수 있게 약간의 서포터적인 작용도 해줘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또 같이 활용을 하면서 테크닉을 좀 겸비하고 있습니다. 좋은 성적을 내는 게 최우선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. 하지만 욕심은 내지 않고 나한테 이제 주어진 환경과 모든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저만의 싸움을 해야 되겠죠. 은퇴할 때 최고의 모두 박수 칠 수 있는, 명예롭게 은퇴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은 게 저의 바람이고 꿈입니다.